네, 그러니까 우리가 A, B, C, D 이렇게 고혈압 약제 클래스를 구분을 해봤는데 A가 조금 가장 우선적으로 써야 되는 약제, 좋은 놈.
네. 네. 좋은 놈. 음.
그리고 요거는 아, 약간 안전한, 안전제일 <laughs> 이렇게 되겠습니다.
C는 안전한 놈. 네. 네. <laughs> 이렇게 말씀드린 A, C를 제일 많이 쓰는데요.
네.
자, 그, 그러면 A가 왜 좋은 놈인지를 얘기해야 될 것 같은데요.
네. 예, 예, 예.
자, 일단은 이 혈압이라는 게 압력이잖아요.
그렇죠.
우리 아령 많이 들면은 어떻게 되나요?
어,
우리 팔, 팔 아령 많이 들면은 <laughs> 근육이 두꺼워지죠.
아프고 힘들고 근육이 두꺼워집니다. 네.
근육이 두꺼워집니다. 근데 심장은 하루에 한 십만 번 정도 뜁니다.
아, 십만 번.
십만 번 뛰고 있어요.
어마어마하네요. 네.
십만 번 정도 뛰는데 매번 심장이 심장, 혈액을 박출하기 위해 대해서 이겨내야 되는 압력이 바로 혈압이죠.
네. 네, 그러니까 심장이 박출을 하려고 하면은 혈압을 이겨내고, 어, 박출을 해야 되는 게 되겠네요.
네. 네.
음.
그래서 그러면은 이제 심장이 계속 이제 이 압력을 이겨내기 위해서 훈련을 계속 하다 보면은 생기는 변화가 뭘까요?
음. 음. 아, 이렇게 계속 힘들게 혈압을 이기고 막 뛰려고 하면은 심장이 조금 두꺼워질 가능성이 있겠네요.
그렇죠. 그걸 좀 유식하게 말하면은 우리가 이제 concentric hypertrophy라고 얘기하죠.
예. 아.
심장이 두꺼워집니다.
이게 두꺼워지는 거를 우리가 hypertrophy 이런 이제 표현을 쓰게 되겠네요.
네. 네, 이 내, 근육이 두꺼워져서 이 압력을 이겨나기 위해서 이제 우리가 리모델링, 재형성이라고도 하고 일종의 이제 변화가 생기는 거죠.
네. 예. 음, 이게 근육의 어떤 구성에도 좀 변화가 생기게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이 심장이 두꺼워졌다는 걸 알 수 있는 기본적인 검사가 뭐가 있을까요?
아, 이건 심장을 좀 직접 봐야 될 것 같은데요.
네, 네.
아니면 심전도를 찍든지.
그쵸. 가장 그 건강검진 같은 거 하고서 환자분들이 오시는 가장 흔한 이유기도 합니다.
음, 심전도.
심전도에서 이 voltage가 삐죽삐죽하게 바뀌는, 바뀌는, 네, 이게 보이고 심장 초음파로 볼 수도 있고요.
네. 네.
그래서 이제 이 심장이 두꺼워지는 거는 그러면 좋은 걸까요? 나쁜 걸까요?
이게 보통의 경우에는 두꺼워지면은 이게 굉장히 힘도 늘어나고 좋을 것 같아요.
네. 그쵸.
근데 심장은 어떻습니까?
그러니까 이제 결국 이게 skeletal muscle, 우리 근골격은 많으면 많을수록 몸짱이 되면 건강의 상징이죠.
예.
실제로 좋습니다. 하지만 심장 근육이 두꺼워진 게 심전도에서 심장 초음파에서 보이는 거는 안 좋아요.
아.
왜 그러냐고 이제 환자분들이 물어봐요. 두꺼운 게 왜 안 좋아요?
예.
자꾸 물어보시거든요. 근데 그걸 아셔야 돼요. 심장은 스켈레, 그 우리 팔은 우리가 필요할 때만 움직이면 되죠. 팔, 다리는요.
네.
심장은 십만 번을 뛰어야 됩니다.
아, 계속 한 번도 멈추지 않고 계속 뛰어야 되는 거죠.
네. 멈추면 안 되죠.
<laughs> 멈추, 예, 멈추면 안 되고 계속.
멈추면 죽습니다. 산소 요구량이 어마어마해요.
예, 이거는 멈출 수 없다.
네, 산소 요구량이 어마어마하기 때문에 오른쪽에 이제 H, 그리, H 그림, 여기 디에이치에서 H에 해당하는 그림이죠.
요거, 예. 예, 요 그림.
이 결국 이 멈출 수 없이 십만 번씩 수년을 이 두꺼운 상태로 뛰게 되면은 결국 두꺼우면 산소 요구량이 많겠어요, 적겠어요?
음. 어, 두꺼우면은 이 두꺼운 데를 다 공급을 해줘야 될 테니까 산소가 많이 필요하겠네요.
네, 그러다 보면 남는 흔적이 결국 이 심장 근육 내에 섬유화가 진행이 됩니다.
아, 뭔가 이렇게 섬유화라는 건 조금 이제 딱딱해지는, 어, 여기 파란색으로 좀 돼 있는 그런 부분이죠.
딱딱해지고 안 좋아지는 거죠. 네, 그쵸. 섬유화가 진행이 되고요.
음, 음,
그럼 그 이 섬유화에 작용하는 데 있어서 중요한 물질이 바로 앞에서 말씀드렸던 나쁜 놈,
음. 란, 예, 나쁜 놈 여러분들 조금 이, 이 퀴즈 지금 섬유화를 일으키는 그 녀석은 바로 누구일까요?
<laughs> 바로 엔지오텐신 투가 되겠습니다.
예, 예, 엔지오텐신 투가 아까 혈압을 올리는 것만 말씀을 드렸는데 요 놈이 섬유화까지 이르니까 얼마나 나쁜 놈인지를 다시 한번 또 알 수가 있습니다.
네, 그쵸. 이 심장의 재형성 과정에 이 엔지오텐신 투와 또 알도스테론이 함께 관여하고 있고요.
음. 그래서 저는 이제 이 시점에서 이런 얘기를 한번 드리고 싶어요. 여러분들 그 고혈압이 있는데 치료 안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근데 심지어 고혈압이 있고 이 심장이 조금 두꺼워져 있는데도 불구하고 그런데도 치료를 안 하시는 분들이 사실 굉장히 많습니다. 왜 치료를 안 하냐? 한 번 혈압약을 먹으면 계속 먹어야 되기 때문에 나는 치료를 하지 않겠다 라고 하시는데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되는 겁니까?
어, 그러면 이제 이렇게 심장이 두꺼워지고 결국 이 심장은 곪아가고 있는 거죠.
예.
말 그대로 섬유화가 진행이 되고 점점 두꺼워지다 보면은 이 오른쪽 위에 여기 보시면 결국 이 심장이 지쳐서 일을 안 해요.
그렇죠. 여기. 예. 아,
그렇게 되는 상태를 심부전이라고 하죠.
아, 이렇게 이제 여기서는 그래도 뭔가 이렇게 빵빵 했는데 이건 좀 늘어나면서 힘이 없어 보이는 이런 상태가 이제 심부전에 이를 수가 있고, 이렇게 되면 이제 고혈압하고는 비교도 할 수 없는 정도의 그 삶의 질의 저하가 일어나게 되겠습니다.
네. 음, 네. 네. 그쵸. 그러면 이러한 심장의 두꺼워짐과 이런 재형성을 억제하기 위한 약제가 뭐가 될까요?
아, 자, 여, 여러분들 요 정도는 좀 대답을 해주셔야 될 텐데, 어, 그래서 지금까지 저희가 계속 강의를 진행해 오면서 제일 나쁜 놈이 있었습니다.
<laughs> 네, 네.
이 나쁜 놈, 혹시 요 놈을 억제하는 게 좀 중요한, 아,
맞죠. 그래서 에이씨 이니비터나 에이알비를 쓰게 되면은 이 엔지오텐신 투라는 물질을 떨어뜨리게 되고 이 심장이 두꺼워진 거를 되돌릴 수 있는 걸로 알려져 있습니다.
네. 아주 중요한 말씀을 주셨습니다.
네.
여러분들 이 약이 얼마나 중요한지 이제 아시겠죠?
네.
여러분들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약이라고 해도 크게 뭐, 음, 음, 틀린 말은 없는 것 같습니다.
네. 그러니까 이 고혈압으로 인해서 심장이 두꺼워지고 심부전으로 진행하는 메커니즘을 억제하는 본질적인 약제이기 때문에 이 에이씨 이니비터 에이알비가 단순히 에이비씨디라서 A 맨 앞에 있는 약제가 아니라 어, 가장 좋은 고혈압 약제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죠. 예, 아, 요 표현 아주 좋네요.
네, 네,
본질적인 약제. 아, 좋습니다. 여러분들 요거 아주 잘 드시는 게 좋겠죠?
네.
아, 이 섬유화가 한번 일어나면은 이건 회복이 될 수 있습니까?
어, 네. 이거를 섬유화는 보통 돌아오지 않는 것으로 알려져 있지만은, 하지만 이, 이 많은 연구에서 에이씨 이니비터나 에이알비 쓰게 되면은 섬유화를 비롯해서 심장의 모양이 안 좋아진 게 돌아올 수 있다는 보고들이 많이 보고된 바가 있기 때문에 이 에이씨 이니비터나 에이알비는 말 그대로 제일 중요한 약제고요.
네. 아,
A가 좋은 놈인 이유 하나를 더 설명드려야 돼요.
예. 오늘은 조금 좀 길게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네. 요거, 어, 요, 요거 봐주시면 됩니다. 네.
요거, 예.
요 부분을 봐주시면은, 자, 이제 콩팥으로 왔어요. 심장이 아니라.
예, 이제 갑자기 콩팥이 등장했습니다, 여러분.
네.
예.
A가 심장뿐만 아니라 콩팥에도 좋습니다.
네. 예, 그러니까 A라고 하는 거는 에이씨 이니비터 또는 에이알비 그걸 얘기를 하는 거고요.
네.
아까는 심장에서 작용하는 걸 말씀을 드렸는데 이제는 콩팥에서도 또 작용을 하는 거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네. 네. 이 고혈압이 안 좋은 거는 그 심장을 두껍게 만들고 심부전으로 가는 기전이 하나 더 있다고 말씀드렸고요.
네.
이 고혈압이 계속 진행이 되면은, 자, 요 구조를 보시면은 이게 콩팥의 glomerulus라는 구조물입니다.
예. 네. 예. 여기가 이제 사구체가 되겠네요.
네, 네. 이 사구체는 우리 몸의 일종의 거름종이 같은 역할을 하고 있어요.
음.
이 혈관에서 이 내려가는 혈관이 afferent arteriole,
예.
나가는 혈관을 efferent arteriole라고 합니다.
예.
이 혈관 내 압력이 걸려서 이 보먼 캡슐이라고 하죠.
예.
여기서 네, 결국 거름종이로 거릅니다.
캡슐에서. 예, 소변이 이렇게 빠지겠네요. 이렇게 들어와서 와, 꽈리처럼 꼬여가지고 이제 여기서 이제 쭉 불필요한 노폐물들 뭐 이런 거 여과를 시키는 과정이 되겠습니다.
네, 소변을 빠지고, 네, 네, 네. 그래서 우리 몸에 불필요한 이제 그 소변에 있는 이제 여러 가지 물질들을, 요소 같은 물질들은 내보내고요.
네. 네.
하지만 우리 혈관 내에 꼭 남아 있어야 되는 여러 가지 세포라든가, 그리고 또, 네, 그리고 단백질, 단백질은 남겨야겠죠.
그렇죠. 뭐 당이라든지 단백질. 예.
거름종이로.
그렇죠. 단백질이 막 빠져나가면 안 되겠죠.
어, 안 되죠.
예.
네. 생존에 필요한 물질이기 때문에 나가면 안 되는 역할을 하고 있는데, 그렇다면은 이 혈압이 높으면요, 이 캡슐이, 이 거름종이가 틈이 조금씩 벌어지기 시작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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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이게 높은 압력으로 꽝꽝 자꾸 때리면은 여기가 조금 힘들어할 것 같아요.
네. 네.
예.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네, 그렇게 되면은 우리 몸에 단백질이 새어나가기 시작하고요.
아, 단백질이 여기에 보시면 단백질이 이제 새어나갈 수가 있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그거를 우리가 단백뇨라고 하죠.
예, 단백뇨. 음.
그래서 고혈압 환자분들은 이제 심장이 두꺼워지고 심부전이 생기게 되는데, 반면 단백뇨가 생기고 그 다음에 콩팥이 망가지기 시작하는 심부전이 아니라 신부전이 생기게 됩니다.
네. 네. 예, 그래서 이 고혈압이라고 하는 게 여러분들 심장에만 안 좋은 게 아닙니다. 심장에 안 좋은 심부전도 생길 수가 있고요. 또 이 콩팥에 무리를 줘가지고 부전도 생길 수가 있습니다. 요건 사실 용어가 좀 바뀌어가지고 만성 콩팥병 요렇게 바뀌었는데요.
네네. 네네네. 아, 네. 네네.
어, 뭐 그래도 요렇게 좀 진행을 하겠습니다. 예.
네네. 그렇게 되는데 그러면 이제 그 angiotensin 투가 여기 또 나옵니다.
네. 아, 또 나오네요. 이 angiotensin은 어디 참 안 가는 데가 없는 것 같습니다.
네. 네. 음, 제가 나쁜 놈이라고 자꾸 말해서 미안하지만 사실 우리 생존의 필수적인 물질입니다.
네. 예.
하지만 이제 질병 측면에서는 이제 중요한 나쁜 물- 역할을 하고 있고요.
그렇죠.
이 두 번째 그림 보시면요.
네.
angiotensin 투가 이 efferent arteriole 갖다가 묶어버립니다.
네. 그러니까 여기서 들어왔다가 나가야 되는데 지금 여기 굉장히 좁아져 있지 않습니까?
수축시켜버려요. 네. 네. 네.
그러면은 이게 굉장히 압력이 세질 것 같아요.
그렇죠. 압력이 세지니까 이 구멍이 더 벌어지게 되고 당뇨, 그 단백뇨가, 단백뇨가 막 이제 단백질이 새어나가겠죠.
예. 예. 단백뇨. 예. 어, 단백질이 마구마구 이렇게 나오게 되겠네요.
네. 네.
음.
이제 그러면 이제 여기서 본론, 여기까지 우리가 빌드업을 했으니까 본론으로 넘어가면 angiotensin 투를 억제시키면요.
네. 네. 예. 이거를 억제하게 되면은 이게 풀립니까, 그러면?
좁아, 그 풀리는 거죠. 오른쪽 그림, 세 번째 그림.
어. 아, 여기 있네요.
네, efferent artery 풀려요.
예, 여기 풀리게 되고. 아.
풀리면은 이 사구체에 걸리던 압력이 떨어지겠죠.
어, 여기 이제 꽉 압력이 많이 걸려 있었는데 풀리니까 이쪽 나가고 여기는 상대적으로 좀 편안해지는 환경이 되겠습니다.
네. 네. 근데 여기서 이제 많이들 어려운 부- 부분이 뭐가 있냐면은 결국 이 사구체 압력이 떨어지기 때문에 이 사구체는 보호합니다.
음, 이, 여기는 보호.
하지만 그 만성 콩팥병의 상징이 되는 수치가 뭔가요?
음, 사구체는 보호하지만 이 지에프알이라고 해가지고 이 실제로 여과돼서 나가는, 어, 그거는 좀 줄어들 것 같은데요.
수치. 네. 그쵸. 지에프알. 네. 그쵸.
음, 음.
줄어들고 크레아티닌 수치는 오르겠죠.
예, 잘 여과가 안 될 테니까.
네.
음.
근데 이제 단기적으로는 지에프알을, 그러니까 우리가 결국 콩팥을 보호하기 위해서 인위적으로 콩팥을 쉬게 하는 거예요.
음. 콩팥이 너무 힘들어하니까 이걸 조금 쉬게 하는.
네. 그래서 크레아틴이 우리가 신기능을 인위적으로 떨어뜨리기 때문에 일시적으로는 지에프알이 떨어지고 크레아틴이 올라가는 그 만성 콩팥병이 진행되는 것처럼 혈액 수치가 변합니다.
네. 네, 이게 이렇게 되면은 이제 만성 콩팥병이 마치 이렇게 생긴 것처럼 막, 막 이렇게 콩팥에 문제가 생긴 것처럼 보이는데 실질적으로는 그런 게 아니고 우리가 인위적으로 콩팥을 좀 쉬게 해주기 위해서 조금, 어, 좀 조절을 한 거다.
그쵸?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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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근데 장기적으로 보면은 한 번은 수치는 뚝 떨어지지만 이 장기적으로는 이 그래프가 평평하게 유지되는데
네. 네. 어, 그러니까 지에프알 수치를 보면은 한번 이렇게 떨어지지만 장기적으로 보면은 그냥 이렇게 이제 가는.
여러분, 네, 좀, 네네. 하지만 만약 이 약제를 안 쓰게 되면 계속 수치가 떨어지게 되는 거죠.
네. 이 약제를 안 쓰면 계속 이렇게 떨어지니까. 네, 그래서 이게 낫다.
어, 네네, 그쵸.
네, 약간 그렇게 되겠네요.
네.
음.
그래서 요건 좀 어려운 개념인데 한 번쯤 이해해 두면은 왜 우리가 A라는 약제가 좋은 두 번째 이유를 설명하는 중요한 개념이 되겠습니다.
네. 음. 어, 그리고 여기 이 얘기를 듣다가 제가 이제 좀 생각을 하게 된 거는, 그래서 이제 이 약을 쓸 때 우리가 이 에이씨 이니비터나 에이알비를 쓰고 나서 이 크레아티닌, 콩팥 기능을 검사를 해봤는데 이 크레아티닌 수치가 오른 경우를 좀 볼 수가 있어요.
네. 네네.
근데 이게 그렇게 뭐 오른 정도가 아주 심하거나 그러지 않다면 조금 관찰을 해도 되겠네요, 그러면.
네. 이 약제가 제대로 작동한다는 반증일 수도 있죠.
음, 그러네요. 이, 어, 오른다는 건 당연히 이런 원리로 인해서 이게 올라갈 수밖에 없는 어, 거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오른다는 건요. 네. 네네. 약간 통과 의례?
음.
약간 이 고통을 겪어야지만 예, 그 이제 이 약제 효과를 발현할 수 있습니다.
예. 아, 그렇습니다. 그래서 어, 너무 놀라지 마시고, 근데 너무 많이 오르면 또 뭐 다른 원인을 감별을 해줘야 되겠지만, 그래서 약간 이렇게 올랐다가 떨어지는 거는 자연스러운 어떤 경과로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네네네. 그렇죠, 그렇죠. 네.
자, 그래서 오늘 조금 많이 진행을 했는데요.
<laughs> 네, 너무 길었네요.
예.
네.
그래서 오늘 내용이 좀 많았는데 그거 한 번만 다시 한번 정리 부탁드릴게요.
그래서 오늘 말씀드린 거는 A가 좋은 놈이다.
네.
이 내용을 강조했고, A가 좋은 놈인 이유는 어, 심부전, 그 고혈압이 문제가 되는 두 가지 중요한 기전, 엘브이에이치와 심부전을 유발하고, 네, 네, 그리고 proteinuria를 유발해서, 그리고 그래서 콩팥병을 유발하는 이 기전, 이 두 가지를 A가 억제한다 말씀드렸고요.
예. 예. 두 가지. 예, 이 심장에 일단 뭔가 악영향을 미치는 거죠. 예. 어. 예.
제가 지금 A가 굉장히 좋은 놈이라는 걸 강조했는데 상대적으로 이제 그 크레아틴이 뜰 수 있다는 점은 좀 우려가 필요하고요.
네. 예.
제가 말씀 못 드린 거 하나가 있어요.
어, 예, 예. 어떤 겁니까?
이거는 이 약제는 임산부는 드시면 안 돼요.
아, 에이알비나 에이씨 이니비터는 어, 임산부는 드시면 안 됩니다.
네. 네, 카테고리 X라고 합니다.
음.
X.
네, 카테고리 X.
태아 기형을 유발합니다.
예, 절대로 드시면 안 되겠습니다.
네, 그래서 젊은 여성분한테 이 좋은 약제를 쓸 때는 굉장히 조심해야 되고요.
예, 꼭 확인을 해야 되겠네요.
임신 여부를 꼭 확인해야 되고 조금이라도 가능성이 있으면은 투약하지 않는 게 좋습니다.
음, 음, 아주 중요한 또 정보 감사드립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요, 어, 이렇게 고혈압 약제 중에서 가장 좋은 약으로 불리는 에이알비와 에이씨이 이니비터의 작동 원리, 이게 왜 여러분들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약인지 그 부분에 대해서 아주 자세히 설명을 들어봤습니다. 오늘도 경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